한번 보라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뽑아주는 여자의 정미선입니다. 오늘 뽑아드릴 차량 삼성 차량 갖고 왔고요. 이천구 년 에스엠 세븐 뉴아트 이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갖고 왔습니다. 이 차량 굉장히 높은 사양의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천구 년식이어도 전혀 빠지는 거 없이 편의사항들이 정말 빵빵하게 들어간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왼쪽 앞 프론트 휀더랑 라디에이터 서포트 쪽, 그쪽만 단순 교환 들어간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라서 그런지 차량 내부 시동 걸었을 때 굉장히 매끄럽게 잘 걸리는 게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랑 외관부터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라고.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센스가 있으셨었나 봐요. 앞쪽 크롬 그릴을 검정색으로 색칠해놔서 조금 더 젊은 감각이 느껴지는 그런 차량인데요. 그래서 이천구 년도의 차량이지만 좀 젊은 느낌이 나는 그런 외관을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 뭐 기스나 까진 거 없이 굉장히 상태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르노 삼성 딱 박힌 이 로고가 또 감성적으로 좀 멋있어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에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연식에 무관할 정도로 굉장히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휠 자체도 까짐 없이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이에요. 뒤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자체가 투톤으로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젊어 보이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들어가 있는 이 라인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차량인데요. 뒤쪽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에스엠 세븐 지금 뒤쪽으로 왔는데요. 뒤쪽 자체도 디자인 자체가 옛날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게 디자인을 뽑아놓은 것 같아요. 뒤쪽 외관도 까짐이나 뭐 돌빵 같은 거 없이 굉장히 컨디션이 매우 좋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지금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트렁크가 세상 넓어요. 정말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 패브릭 자체도 오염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굉장히 넓다 보니까 적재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편리한 사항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트렁크를 갖고 있는 에스엠 세븐이네요. 앞쪽 가기 전에 또 옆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중간중간에 라인도 들어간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이 중간중간에 크롬으로 포인트 준 것 자체가 또 고급스러움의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옆에 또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문콕이나 뭐 까짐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라인 자체가 좀 고급스럽게 좀 빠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저랑 에스엠 세븐 한번 봤는데요. 외관 자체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이가 약간 엘레강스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차량인데요. 내부는 또 어떤지 내부에 편의사항들이 정말 있는 거 없는 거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내부도 들어가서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라고. 딱 문 열었을 때의 느낌이에요. 굉장히 현대적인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내부인데요. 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쪽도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보스 스피커 삽입되어 있고요. 문 쪽에 트렁크 주유 하실 때 여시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옛날 차인데도 불구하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사양이 굉장히 높다는 걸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전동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풋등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여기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광택감 지금 살아있는 거 보이시나요? 가죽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음, 딱 앉았을 때의 느낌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드실 거예요. 조수석 쪽도 이렇게 풋등 오렌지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도 이렇게 푸른빛 도는 풋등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주행 중에 통화 버튼이나 그리고 볼륨 조절, 계기판도 굉장히 깔끔하죠. 총 키로수는 십일만 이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이렇게 위에 삽입이 되어 있고요. 후진 중요하죠? 이렇게 후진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시면요, 이렇게 열선 엄트 버튼 있고요. 그리고 저기 중앙 버튼은요, 리어 커튼 버튼인데요. 이 아이 눌러서 요 운전석 쪽 뒤에 커튼 조절하실 수 있어요. 기어봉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죠? 센터 fascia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요. 여기 아래로 내려오시면 컵홀더 넣을 수 있는 아이 있고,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 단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맨 위에 일 단에는 이렇게 핸드폰 넣어놨고요. 여기 깊은 데 안에는 이렇게 조수석 쪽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때요? 광택감이 아직 살아있죠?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이 아이의 자랑이에요. 이거 봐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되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썬루프 작동은 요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위쪽 패브릭도요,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상태예요. 딱 봐도 오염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옛날 차잖아요. 어쨌든 연식이 꽤 된 차량인데 관리가 매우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이게 올드해 보이지 않는 느낌의 차량이에요. 이거 봐요. 이렇게 풋등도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리고 저는 연식이 오래되어 있지만 이 아이 이렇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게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이제 뒷좌석은 또 어떤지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라고. 네, 뒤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문 열었어. 뒤쪽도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느낌 자체가. 그렇게 영롱하게 빛나는 에스엠 세븐 요 파란 불 등 자체도 굉장히 젊은 느낌이 많이 나고요. 가죽 상태 볼게요. 이쪽도 아직 광택이 살짝 보이는 거 보이시죠? 광택감 살짝 도는 게 굉장히 깔끔하고 아, 여기 앉았을 때 되게 퐁신퐁신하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이에요. 네, 역시나 뒤에 앉았을 때 느낌이 정말 퐁신퐁신해요. <laughs> 느낌이. 어, 앉았을 때 느낌 되게 좋네요. 그리고 요 legroom도 제가 촬영을 위해서 운전석 쪽을 좀 뒤로 많이 뺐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legroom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딱 봤을 때 이 광택감 도는 시트에 이렇게 하얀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밋밋하지 않고 좀 고급스러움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뒤에 앉았을 때의 모습이에요. 역시나 뭐 중앙에 이렇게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뒤쪽 패브릭도 봐보세요. 천장 패브릭 굉장히 깔끔하죠? 컨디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쫑! 빠밤! 여기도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리어 커튼 조작할 수 있네요. 봐봐요. 이 버튼 이용해서 리어 커튼 제가 방금 올렸고요. 리어 커튼 내려볼게요. 거의 회장님 차네요. 뒤쪽에서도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고요. 여기 열어볼까요? 빠밤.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회장님 차죠. <laughs> 뒤쪽에 이렇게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엉뜨 들어가 있고요. 뒤에 앉았을 때 느낌이 좀 포지션이 높아요. 제가 앉았을 때 전체적으로 딱 우러러 볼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 뒤에 앉았을 때 느낌은 어, 회장님 느낌. 그리고 위에 이렇게 썬루프가 있다 보니까 뒤에 앉았을 때도 개방감이 좀 느껴지는 그런 내부를 자랑하고 있네요. 한번 보라고. 네, 여러분, 저랑 지금 에스엠 세븐 내부, 외부 모두 디테일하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내부가 정말 깔끔하게 <laughs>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았나요? 그쵸? 정말 외부, 내부 상태가 정말 최고였고요. 전 차주분께서 좀 많이 젊으시고 좀 센스가 있으신 분이었던 것 같아요. 차량 하나하나가 디테일하게 너무 이쁘게 잘 꾸며져 있었던 그런 차량인데요. 이 차가 연식이 좀 오래됐지만 차량 상태가 굉장히 젊은 감각이 잔뜩 묻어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도 차량 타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보신 차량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뽑아주는 여자의 정미선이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I just wanna feel your love.